후회 없이 강추.
Never
가장 많이 사용했던 제품을 분위기 있는 테스트라도.
No one's ever gonna be the thing I need. They all just let me down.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저의 my favorite 영상 삼 탄 블러셔 제품군들을 가지고 와봤는데요. 일단 저의 취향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드려보자면 저는 좀 너무 화사하게 확확 블러셔를 한 그런 느낌보다는 조금 차분하면서 은은한 그런 느낌의 무드의 블러셔를 좋아하는 것 같아요. 또 색 자체는 크게 타지는 않지만 그래서 쿨이나 웜이다 이렇게 좀 핑크다 coral이다 이렇게 어떤 색을 좋아한다기보다는 색깔 자체는 상관없어요. 그냥 좀 미지근하면서 몽골몽골한 무드가 나는 발랐을 때 그런 느낌이 나는 블러셔를 좋아하는 취향을 가졌다는 점 미리 말씀을 드리고 시작해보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무슨 제품을 가지고 올까 정말 많이 고민을 했는데 일단 첫 번째이니까 좀 큰 의미가 담겼잖아요. 그래서 제가 지금까지 살면서 쓴 블러셔들 중에 가장 자주 사용했고 가장 많이 사용했던 제품을 첫 번째로 가지고 와봤어요. 바로 그 제품은 클리니크 발레리나 팝인데요. 맑고 뽀샤시한 핑크에 되게 고운 실버 핑크 펄이 은은하게 있어서 실제로 피부 위에 올렸을 때 볼을 감싸는 듯이 펄들이 감돌면서 정말 예쁜 제품이거든요. 그리고 얘가 baked 타입이다 보니까 정말 가루가 고와가지고 피부 위에 올렸을 때 이 가루들끼리 펄펄 날리지 않고 차르르 밀착되는 게 되게 특징인 제품이에요. 그래서 저는 피부톤이 좀 밝으신 분들 중에서 특히나 여쿨 라이트 톤이신 분들은 후회 없이 사용할 수 있을 만큼 진짜 얘는 예쁘다 싶은 제품이어서 이렇게 강추를 드리는 편이고요. <laughs> 그래서 올영 세일 기간이나 뭐 쿠폰 아니면 적립금이라도 매겨서 사면 진짜 후회 없이 daily템으로 자주 쓸 수 있는 그런 제품이에요. 두 번째로는 vdl 치크스테인 블러셔 공이 페이보릿 라벤더 이 제품인데요. 이 제품은 제가 처음에는 엄청 예쁘다, 막 인생템이다 이렇게까지는 느끼지 못했는데 정말 쓰다 보니까 은근 손이 많이 가게 돼서 많이 썼던 블러셔들 중에 하나예요. 색상은 핑크 네 방울에 보라 한 방울 정도 섞은 라벤더빛이 되게 감도는 그런 핑크 보라 블러셔인데요. 저는 이 제품은 색상도 차분하게 예쁜데 특히 더 자주 쓰게 되는 게 이 제형에 정말 만족해서 손이 많이 가는 블러셔예요. 마냥 뽀용뽀용한 그런 느낌이 아니라 좀 이렇게 계속 쌓을수록 레이어링 할수록 뭉침 없이 텁텁하지 않게 피부에 감기면서 뭔가 어딘가 모르게 분위기 있는 라벤더 느낌으로 발색돼서 되게 자주 썼던 제품인데 핑크, 보라, 라벤더 뭔가 이런 이름이 들어있는 블러셔들의 특징 중에 하나가 좀 흰기가 많고 뽀용뽀용하게 올라온 애들이 많거든요.
근데 얘는 진짜 그러지 않고 차분하게 무드 있는 라벤더 블러셔로 사용할 수 있어가지고 분위기 있는 그런 라벤더 블러셔 찾아 하시는 분들은 정말 추천드려요. 그리고 제형도 아까 설명드렸다시피 진짜 고와가지고 아주 좋아하는 제품입니다. 세 번째로는 아멜리의 발레리나 제품인데요. 아까 vdl 제품에서 보라 기운을 빼고 좀 더 뽀용함을 더 추가한 색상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라이트하면서 차갑지 않은 연핑크 색상이어서 좀 저처럼 미지근한 느낌의 쿨을 좋아하는 사람들에게 daily템으로 되게 좋다고 생각하는 제품이에요. 그리고 이게 아이섀도우 제품? 으로 나온 거여가지고 팍팍 발라도 되게 불타는 고구마처럼 그렇게 색이 쨍하게 올라오지를 않아요. 그래서 되게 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블러셔였고요. 저는 만약에 나는 좀 이런 핑크보다는 좀 살구, 코랄 핑크 이쪽을 좀 더 좋아해 하시는 분들은 요거 이백삼십칠 번 살몬 글로우 제품도 있어요. 요것도 거의 얘랑 비슷한데 얘는 좀 더 핑크 쪽이고 얘는 좀 더 코랄 쪽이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진짜 그냥 취향대로 골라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이 제품을 훨씬 더 많이 사용했습니다. 네 번째로는 베네피트 단델리온 제품인데요. 정말 유일한 히펜 제품이라고 말할 수 있어요. 제가 블러셔랑 립 제품이 진짜 많아서 히펜을 하는 경우는 진짜 없거든요. 정말 유일하게 히펜을 보였던 제품이고 우리나라에서 화장품을 좋아한다면 모를 수가 없는 그런 정말 국민템 같은 블러셔인데 연한 딸기우유 색상에 골드와 핑크펄이 차르르 올라와서 저한테는 조금 웜한 느낌이 있긴 하지만 너무 예뻐서 계속 계속 놓지 못하고 사용하는 블러셔 중에 하나예요. 가끔 조금 웜한 아이 팔레트를 사용했거나 아니면 마스카라만 바르고 블러셔에 힘을 주고 싶을 때 많이 사용했던 제품이에요. 요거는 좀 웜 톤이시면 제가 진짜 그냥 강추! 무조건 써주세요. 이렇게 말할 텐데 저처럼 조금이라도 쿨한 제품들도 잘 받으시는 분들은 살짝 따뜻하게 올라올 수 있어요. 그래서 한번 테스트라도 조심스럽게 내밀어보는 제품이고요. 그래서 얘도 제가 진짜 많이 많이 좋아했고 정말 어렸을 때, 그러니까 화장품에 입문했을 때부터 계속 계속 좋아했던 제품이어서 이렇게 같이 들고 와봤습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로는 피 블러셔 멜로우 공육 베이비 키스랑 공칠 허쉬큐피트 제품이에요. 사실 요거는 제가 몇 달 전에, 한 세네 달 정도 전에 광고를 했던 제품이에요. 그때 처음 만나봤는데 그 이후로도 진짜 진짜 많이 사용하고 있는 제품이어서 가지고 와봤거든요. 마시멜로우 같은 폭신폭신한 제형으로 피부 위에 샥 스며들면서 오랫동안 달라붙어 있는 게 특징인 제품이에요. 베이비키스는 뽀용뽀용한 살구, 복숭아 같은 색상인데 바르자마자 발색이 진한 색상이 아니어가지고 저는 보통 베이비 키스를 베이스로 깔아주고 그 위에 허쉬큐피트를 포인트 블러셔로 자주 사용하는 편이에요. 이 허쉬큐피트는 또 베이비 키스랑은 다르게 발색이 되게 잘 되는 편이어서 양 조절이 좀 필요하지만 포인트로 오늘 좀 사랑스러운 그런 느낌을 낭낭하게 내고 싶을 때 딱인 제품으로 자주 사용하거든요. 그리고 블러셔들 중에 가끔 시간이 점점 지나면서 되게 빨개지는? 되게 벌겋게 변하는 애들이 많은데 마시멜로 같은 제형임에도 불구하고 색상 변화 없이 되게 지속력 높게 오래 붙어있어서 특히 여행 갈 때 제가 진짜 많이 사용했어요. 당연히 깨지지도 않으니까 진짜 많이 들고 다니면서 사용했던 제품이에요. 그리고 여섯 번째로는 얼터너티브 스테레오 슈가로즈랑 라즈베리솝. 요거 두 제품 다 립 제품이거든요. 근데 진짜 블러셔로 사용했을 때 너무 예뻤어가지고 가지고 온 제품이에요. 먼저 슈가로즈는 그 좀 청초하면서 맑은 일본이나 대만 영화에서 나오는 수줍은 여주인공이 사용할 것 같은 그런 색상인데요. 좀 청순한 느낌, 낭낭한 뉴트럴 핑크 색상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라즈베리 솝은 슈가로즈보다는 좀 더 cool mauve 색감이 추가된 색상인데 애초에 착색이 아예 없고 물 같은 제형이다 보니까 탁한 느낌 없이 차분한 mauve 핑크로 발색돼서 슈가로즈보다는 좀 더 색감을 얻고 싶다 할 때 저는 라즈베리 솝을 많이 사용하는 편이에요. 그리고 이게 진짜 이 물든 것 같은 제형과 이 여리여리한 색감, 여기 두 개의 궁합이 진짜 너무 예쁘게 좋아가지고 진짜 진짜 잘 썼던 제품들이었고 겨울에는 더 자주 사용할 것 같아요. 제가 건성이다 보니까 이런 액체, liquid, 막 이런 스틱 타입 블러셔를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아마 겨울에는 더 많이 사용할 예정인 제품들입니다. 마지막으로는 삐아 레디투웨어 아이 팔레트 공육 쿨 스탠다드 제품이에요. 요거는 사실 제가 가지고 올까 말까 고민을 진짜 많이 했어요. 왜냐면 요거는 그냥 아이 팔레트이기도 하고 블러셔를 추천하는데 얘를 좀 추천하면 뜬금이 없잖아요. 근데 제가 이거는 오히려 저는 섀도우보다는 블러셔로 또 많이 사용하게 되더라고요. 내가 좀 웜 톤이다 하면 요 윗줄을 중심으로 사용해주시면 예뻐요. 그리고 난 좀 쿨한 느낌이 더 나는 쿨 톤이다. 그러면 요거 두 개나 요렇게 두 개, 아니면 요렇게 두 개를 사용했을 때 진짜 예쁘더라고요. 저는 그래서 주로 요렇게 두 개랑 이렇게 두 개를 많이 섞어서 사용했거든요. 요 아이보리 베이스 색상이랑 밑에 있는 연보라 색상이 섞이면서 그 진짜 예쁜 쿨한 느낌이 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섞어서 저는 진짜 많이 발라줬고 어중간한 이런 블러셔 여러 개 들어가 있고 막 아이섀도우랑 블러셔 섞여 있는 거를 살 바에는 이게 진짜 활용도가 너무 높았던 제품이어서 굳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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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데려온 <laughs> 아이예요. 구매한 지는 삼 주 정도밖에 안 됐는데도 이렇게 확신을 가지고 데려올 정도로 진짜 예뻤던 제품들이어서 추천드려봅니다. 그리고 섀도우로도 사용하면 되니까 블러셔로도 쓰고 섀도우로도 쓰고 하면 됩니다. 자, 이렇게 추천을 다 끝내봤는데요. 제가 진짜 립이랑 블러셔에는 진짜 진심이거든요. 그래서 사실 되게 제품도 많지만 고르는 데 있어서는 어려움이 없었어요. 왜냐면 전 진짜 쓰는 것만 쓰기 때문에. 그래서 좀 저처럼 말랑말랑하면서도 좀 차분하고 미지근하고 소프트한 그런 색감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좋아하실 거라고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평소에 저 영상 보면서 블러셔 제품들 궁금하다고 하셨던 분들은 요거 보고 도움 받아가셨으면 좋겠고요. 길기도 길고 말도 많았던 저의 favorite 영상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려요. 항상 건강 조심하시고 우리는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Everything's so different now.
안녕.
So different now. Pray I'm never coming down. Never coming down. Babe, you got me feeling brand new. Looking in the mirror, I'm brand new. Life is better off the ground. Pray I'm never coming down. Babe, you got me feeling brand new. Looking in the mirror, I'm brand new. Everything's so different now. Pray I'm never coming down. Babe, you got me feeling. Babe, you got me feeling.